아브라함의 십일조. 아브라함이 대적을 쳐서 이기고 사로잡혔던 롯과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을 구출하고 빼앗겼던 모든 재물을 찾아 돌아올 때에 살렘왕 멜기세덱이 나와 아브라함을 축복했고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그에게 바쳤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멜기세덱은 왕이자 제사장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왕직과 제사장직은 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왕직과 제사장직을 겸직합니다. 따라서 멜기세덱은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그리스도께 십일조를 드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일조는 무엇이며 왜 드린 걸까요? 먼저 십일조는 결코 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오직 열 개 중에 첫째 것입니다. 첫째 것은 모든 것의 대표입니다. 장자도 모든 자녀의 대표입니다. 따라서 첫째 것을 바치면 모든 것을 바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믿고 전부 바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첫째 것과 장자는 내 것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는 십 퍼센트를 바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의 대표를 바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내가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가 되는 것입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십일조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십일조는 순종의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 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나 십일조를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그러나 첫 것을 드리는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자는 큰 복을 받을 것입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주여, 내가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그래서 주께서 주시는 놀랍고 큰 은혜와 평강과 물질의 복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